자, 어디 보자. 오늘의 책. 배가 아픈 사람 수술하는 방법. 그냥 째서 수술한다. <laughs> 뭐야 이게. 아이, 배고픈데 밥이나 먹어야겠다. 뭐야, 밖에 누가 있는 것 같은데.
아하!
뭐 아하야. 아, 밥 먹으려 그랬는데 딱. 아이,
아하! 내 밥이구나.
뭘 내, 뭘 네 밥이야. 너는 순록이잖아. 고기란 말이야.
나 고기 먹어. 나 고기 제일 좋아하는데 세상에서.
<laughs> 아니야, 너는 풀떼기만 먹어.
아니야, 그럴 수 없어. 나는 고기가 제일 좋단 말이야. 고기 내놔.
아, 맛있다.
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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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늘도 불은 너가 다 가져갔다.
아, 안 돼!
<laughs> 고기 여기 있어, 여기.
오호, 예.
응, 내가 다 엄청나게 만들어놨다. 이거 고기, 어, 야! <laughs> 다 가져가면 어떡해. 아, 좀 내놔. 야, 그거 한 번에 다 차는 거란 말이야. 그렇게 많이 챙겨갈 필요가 없어.
아, 그래? 한 세 개만 줄게.
어.
나머지 다 내 거다.
뭐야, 이 날강도는. <laughs> 아, 이거 다 만들어졌나 모르겠네. 호박사님! 음, 이제 거의 다 됐는데. 아, 뭐가 또 남았어요? 압축기에 넣을 알루미늄들이 필요해, 흥. 아니, 박사님은 근데 손이 없어요. 뭐가 없어요. 왜 나만 부려먹어요? 하여튼간. 난 호랑이라 발만 있... <laughs> 아, 아 그런 건가? 어, 애네를 보고 싶지가 않은가 봐. 그런가 봐. 아, 어서 가서 캐오겠습니다. <laughs> 어, 근데 저번에도 몬스터 있던데 그쪽에도 뭐 있는 거 아니에요? 음, 있긴 있겠지. 아, 뭐야, 이 관심 없는 듯한 대답은. 저기요. 그래도 이것만 하면 끝이라고. 너무 그러지는 말라는 흥, 흥. 아, 뭐야, 흥은. 맨 마지막 흥 삐지는 거예요? 아, 삐지지 마요. 얼, 얼른 다녀올게요. 얼른 다녀올게요. 아, 이 사람도 삐지고. 잠깐만. 나 집에 가서 곡괭이 좀 챙겨올게.
오케이. 난 호박사님이랑 놀고 있을게. 호박사님!
어디 보자. 오늘은 아, 저기 있다. 알루미늄 광산. 어디 봐. 이게 지역이 약간 익스트림 힐 같은데? 산지역 같은데? 어허.
아, 산 타기 싫은데.
아, 아니 무슨 순록이 산을 또 타기 싫어.
아,
얘 진짜 이상한 애네. 빨리 따라와.
아, 나 걸어가기도 싫어.
<laughs> 뭐야? <laughs> 아, 이거 좀 정신교육이 필요해, 여러분들. 정신교육이 필요합니다, 연비는. 네?
아재!
<laughs> 지도상은 이쪽이 맞는데. 거의 다 왔는데.
그래?
어느 쪽이 뭐야 저거. 오, 뭐야 뭐야.
어, 어, 뭐 우리한테 뭐 던지는데?
오, 뭐야 뭐야 뭐야. 야야야. 아, 오, 야야야야야야야. 일단 일단 뒤로 가봐. 아, 야.
오케이, 오케이.
오, 야. 야, 우리 그러면은 럭키 럭키 열매 까고 오자. 너도 뭔가 능력이 있어야지 같이 싸우지.
어?
아, 그렇지.
어, 일로와, 일로와. 아야야야야. 여기 좋다. 여기 평지니까 요쯤에서 너 그거 소환하면 되겠다.
근데 너 혼자 싸우면 되잖아.
어. 아니, <laughs> 아니, 내가 아무리 능력이 있, 어? 있지만은 혼자 싸우는 건 좀 아니지. 저기요.
될 것 같은데. 자, 가라!
제가 무슨 노예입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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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가라, 케빈먼.
아니야. 저 소환해줘. 같이 싸워. 빨리.
아, 정말.
<laughs> 오, 야, 이거 봐도 봐도 신기하다. 야, 좋다. 와, 좋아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오늘도 기본템 챙기고요.
우후.
야, 이게 바로바로 이렇게 있네. 아, 우유는 나중에 챙겨도 되겠지? 오늘 열매가 뭔지 모르니까. 그러면은 내 생각에는 저번에 왼쪽에서 꾸진 게 나왔으니까 이번에 왼쪽에 좋은 걸 해놨을 거란 말이지. 나의 완벽한 분석. 운영자, 넌 내 손 안에 있다. 간다! 뽀잉. 어? 뭐 노란 거 들어왔는데. 사막? 아!
항상 운이 없죠.
<laughs> 야, 아, 아 봤어? <laughs> 스프링 열매? 아, 아, 이럴 수가. 아, 너 빨리 뽑아봐. 너 뭔데?
오케이.
어, 뭐야, 종이다.
어, 종이다. 어, 상디.
뭐야, 뭐라 써있어? 아, 상디. 상디.
음.
상, 아, 상디 여기 스카이워크랑 디아블 잠브. 아, 뭐야, 넌 또 날 수가 있잖아.
오호.
아, 이거 부럽부럽. 야, 그러면은 이쪽 딱 좋으니까 여기서 바로 뽑고. 으차. 아, 풀들이 내 키만 하네.
<laughs>
뭘 웃어? 너는 완전히 묻히거든 지금 이 난쟁아? <laughs>
나는 귀엽잖아.
어? 시작하자.
요정.
<laughs> 시작하자. <laughs> 자, 가자. Lucky block.
컴백.
야! <laughs> Lucky block 스타트!
하트.
어어. 어? 여허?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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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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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조심해! 조심해. 튀어, 튀어. 어, 그렇지. 나는 여유롭게. 뭐야, 이거. 흑강? 뭐지, 이게? 처음 보는 광물이? 어, 야, 나, 나! 어, 어, 안 죽었다. 안 죽었다. 이 자식들이. 어, 어, 카운터 쇼크. 어, 안 돼, 너는. 어, 죽였다, 죽였다. 오.
우후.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laughs>
오! 아, 나, 야, 그거 깼어야지. 깼어야지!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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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하이.
오늘따라 스펙타클하네.
아, 뭐야? 왜 안 나오지? 어, 어. 하이. 어, 네. 아! <laughs> 이럴 수가!
아우.
아, 뭐야? 왜 자꾸 안 나와? 나 아무것도 안 나오네. 큰일 났네. 어!
오. 호.
어, 뭐, 뭐지? 왜 나만. 어, 뭐야? 왜 나, <laughs> 야, 왜 나, 야, 너는 모래랑 같이 보석 나오고 왜 난 모래만 나오냐?
<laughs>
야, 나 한 대 더 때려봐. 어떻게 좀.
어, 안 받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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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맞았다. <laughs> 아, 맞을라 그랬는데. 아, 까비.
내 다이아몬드 줘.
아, 내가 먹었어? 어, 내가 먹었네. 어, 어, 괴기. 좋았어. 이 고기로 있다가, 오케이! 우물이다. 갑니다. 아.
핫! 아니야, 아나나나나나나나나나. 오노노노노. 하이. 뿅!
우후!
아! 아! 한다!
우후!
안돼! 아, 아 맞다. 나 우물. 아, 우물에서 조합 안 했어. 어, 잊어먹을 뻔했다. 나 여섯 개 남았는데. 와, 깜짝 놀랐어. 좋아, 여섯 개 남았으니까 오늘은 두 개씩 플러스 육십. 연비야, 또 거기 들어가 있니?
어, 내 키 너무 작아.
<laughs> 내가 이거 말했잖아. 이번 편은 스무가 없다고. <laughs> 너 어떻게 나올라 그래?
요렇게.
어, 뭐야? <laughs> 역시 조그맣다. 자, 좋아. 플러스 육십. 아, 이건 뭐지? 아, 아 뭐야? 하! 아, 아. 하! 오케이, 나이스 부츠. 그 다음에 very lucky. 오늘의 very lucky는 생선이다. 음. 다시 육십.
생선이다.
아, 뭐야, 이 사람. 다이아몬드 세 개를 super mystery potion? 안 사요. 어, 어. 좋아, 이거. 아, 오늘 아무것도 안 나와. 오늘 아무것도 안 나와. 어떡하지? 안 돼.
어허!
하나는 플러스 삼십으로. 어, 야, 진짜 위기 상황인데? 아, 오늘 진짜 큰일 났는데 어떡하니? 뭐야, 왜 모래가 떨어져? 자, 간다. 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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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럭키 삼십에서 나온 우물! 제발! 어?
어, 코인? 참 좋겠다.
<laughs> 뭐죠? 아, 그래도 하나 남았으니까 일단은 요거. 아, 나 이제 누구세요? 아, 잠깐만. 아, 어, 갇혔어요. 어, 잠깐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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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키코코, 키코코, 키코코.
안 돼!
아! <laughs> 그래도 마지막 하나가 남아있어.
아.
마지막 하나는 내가 플러스 육십으로 하자. 아, 이거는 육십이 제일 나은 것 같다.
내가 한 대 때려줄게.
그래, 잠깐만 기다려. 연비야, 한 대만 때려줘. 육십 플러스 육십 깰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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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자.
너 이미 보석 나왔잖아, 맞지?
응.
어, 그러면은 이제 너가 나의 불운을 흡수했으니까 간다! 럭키 육십 가자! 아!
아,
너 맞아? <laughs>
나 맞아.
내 불운은 너무나도 커서 <laughs> 연비를 불운으로 만들고 나도 여전히 불운이다.
안 돼!
<laughs>
안 돼!
또잉. 야, 오늘 큰일 났는데? 보석이 하나도 없는데? 큰일 났네 이거. 연비야 큰일 났네. 연비야 큰일 났는데 어떡하지? 연비야 큰일 났네.
누구세요?
아, <laughs> 아 너가 자꾸, 아 너가 그렇게 나오면 나, 어? 내가 선장인데 그래도 철갑옷을 입어야겠니?
누구신지 저는 잘 모르겠네.
<laughs> 아, 알았어. 오늘은 내가 철갑옷 입고 한다. 아, 내가 치사하고 더러워서 정말.
아,
어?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자, 일단 이거 입어.
아, 왜? 어? 오! 어, 좋다. 어, 좋다, 좋다. 아, 갑옷 만들었는, 아, 아니야. 불만하지 않을게.
그래.
<laughs> 떠잉.
오늘도 난 많이 남았구나.
머리 밟기. 머리 밟기.
어,
머리 밟기.
확 그냥 확 그냥.
<laughs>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호,
과연 저 새들은 어떤 새들일지. Let's go! 사냥!
고,
가자!
가자.
또잉! 어, 야, 이거 넘어갈 수, 아, 이쪽으로 넘어가면 되겠다. 오, 야, 얘네다. 오, 쏜다, 쏜다.
오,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공중이니까. 어, 잠깐만. 이거, 이게 되나?
그냥 게 먹고.
야, 이거 사, 사냥 어떻게 해야 되니? 나 이거 사거리가 안 닿는데?
사거리가 안 닿는다고?
스프링 데스노크. 아, 뭐야, 이거. 어. 어떡하지? 공중, 어, 잠깐만.
어, 디아블 잠보.
어, 야, 이거 어떡하지?
어,
야, 너도 가까이 가서 때려야 될 거 아니야? 잠깐만, 룸도 사거리가 안 닿는데? 큰일 났네, 이거. 야, 너가 해야겠는데, 연비야? <laughs> 야, 근데 총알이 너무 사방팔방으로 날아다녀.
안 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우와, 잠깐만, 황금사과 하나. 황금사과 하나. 오, 우와, 잠깐만.
우와, 이거 무슨 게임하는 것 같아.
공중.
디아, 디아블 잠보.
공중. 어, 잠깐만. 룸 다시 해제하고. 오, 야, 이거 어떡하지? 어, 야, 피해봐, 일단.
어, 여기 하나 밑에 있어. 이거 봐.
아, 아, 이걸 캐야 되는구나, 일단은. 어, 잠깐만.
오호.
그러면은, 어, 룸 충전되면 다시. 어, 일단, 일단 피해.
어,
어, 뭐야, 뭐야. 오, 오, 야, 이거 어떡하냐. 룸! 됐다, 됐다. 어, 야, 얘네 들어온, 들어온 애들부터. 오다다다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다다다.
디아블 잠보.
아, 좋아, 좋아. 어, 많이 들어왔다, 근데. 은근히 많이 들어왔는데?
디아블 잠보.
좋아. 아, 얘네 계속 나오는구나. 잠깐만 기다려봐.
나 밑에 거 깨고 있을게, 그럼.
오케이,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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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피하면서, 피하면서. 오다다다다다.
디아블 잠보.
와, 많이 죽었다, 방금. 오, 좋아, 좋아.
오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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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디아블 잠보.
일단 밑에 거 캐고, 캐버리고, 캐버리고.
디아블 잠보.
나이스. 야, 나도 죽는데? <laughs> 조심해줄래?
<laughs>
<laughs> 잠깐만, 나 이거 해제하고 다시 이동하면서 오다다다다 룸!
알겠어.
됐다, 됐다.
어, 나 못 들어갔어.
아, 게, 괜찮아. 기다려. 내가 이거 참격으로 얼른 없앨게. 이거 캐, 캐지 않아도 되는 거였어. 맞아, 맞아. 오다다다다다다. 어, 좋아. 어, 됐다. 다음. 어디야, 어디? 어디 또 많아?
오호.
아, 여기도 많다. 오케이. 룸! 오다다다다다다. 좋아. 어, 여기 있었네. 어, 예, 빨리 깨버려. 빨리 깨버려.
오,
오케이. 빨리 깨버려. 어, 뭐야, 어디야, 어디야. 아다다다. 야, 이거 무슨 진짜 총알 피하기 하는 것 같아. 오, 어, 좋아.
오.
그 다음에 여기를 약간 파가지고 은근 스리슬쩍 나가서 캐는 거지. 좋아. 장거리, 장거리. 자, 룸! 오다다다다다다다.
오, 룸 이렇게 커졌어.
어, 룸을 내가 공중에서 해서 그래. <laughs> 하이. 좋아. 어, 그럼 내가 여기서 더 높게 해서 때릴 수도 있는 건가? 룸을?
오.
우리 근데 이제 일단은 spawner는 다 캤지?
응.
어, 우리 spawner 다 캔 것 같아. 좋아 좋아. 이제 밥 먹고 공중에 있는 녀석들만 처리하면 되겠다. 가자.
오케이.
스프링 호퍼 공중룸. 어, 들어왔다. <laughs> 나이스. 어, 좋아. 저기 연비야.
아,
나, 나, 내 룸 안에 내가 갇혔어.
어, 나 먼저 갈게.
아니, 너가 좀 나머지 처리해줘. <laughs> 아, 아.
나 먼저 갈게.
안 돼.
네가 처리하고 와.
안 돼. 나 불러. 어, 이거 네 개 있네.
호호!
어, 뭐야. 너가 다 죽였니?
아,
야, 빠른데? <laughs> 자, 사, 잘 생각해서, 잘 생각해서, 잘 생각해서. 어, 뭐야.
자,
어? 너 이렇게 한다 이거지? 좋아, 간다. 루, 어, 어, 룸, 너 들어왔다.
아,
<laughs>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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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아, 나, 야, 야, 야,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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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참교육 시간이야.
호, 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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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갑옷이 안 좋다. 갑옷이 안 좋아. 다가오게 하면 안 돼. 다가오게 하면 안 돼. 다가오게 하면 안 돼. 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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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더, 더, 더. 어, 어, 넘나 아픈 것. 잠깐만. 어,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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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먹고. 어, 어디 있어? 얘 어디 있어? 저 있다. 어, 아, 나, 나 왜 이렇게 안 맞는 느낌이지? 안 돼, 안 돼, 안 돼. 오씨.
호호,
스프링 호퍼. 나도 디용, 디용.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아, 야, 야, <laughs> 야, 어떻게 날 그렇게 발로 찰 수 있냐?
아, 야,
야, 어, 안 돼, 안 돼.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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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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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야, 왜 이렇게 안 맞지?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어. 어디? 안 돼, 안 돼, 어디 갔어?
호호,
스프링 호퍼. 점프, 안 돼! 한 칸 남았어. 예! 어, 와!
예헤이.
<laughs>
뭐해? 빨리 나가자.
너가 나 죽여가지고
어.
룸 해제를 못해.
어?
<laughs> 여기, 여기 이제 우리 집이야, 여기.
우리,
아하, 안락하다.
아, 돼.
<laughs> 그러니까 너가 나한테 졌어야지.
아,
그렇지? 여러분들?
아니야.
<laughs> 뭘 아니야.
우리 그러면은 집 꾸미기 하자.
어. 뭘 집을, 집을 꾸며. 아, 잠깐만. 아, 여기 이걸로 캐지나? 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알루미늄 발견했으니까는 좀만 기다려.
음, 알겠어. 그럼 나는 집 꾸미고 있을게.
거기 우리 집 아니라고. <laughs> 거기 우리 집 안 할 거야 그거. 아, 정말. 잠깐만, 근데 이거 알루미늄 세 개면 되나? 광석 세 개? 일단은 섬세한 손길로 캐가지고 굉장히 싱싱한 알루미늄을 가지고 왔어.
알루미늄이 싱싱해?
어. <laughs>
싱싱한 알루미늄이면 좀 더 신선하나?
무슨 소리? 너 잠 덜 잤니?
어, 아, 잠아.
<laughs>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해서 원피스 럭키블럭 두 번째 이야기 이 화. 다음 얘기는 저희가 과연 달로 갈 수 있을지, 이거 로켓 거의 다 만들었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기대해주시고 열매 세팅 컨셉 댓글로 추천해주세요. 안녕!